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우리 고객님 심어가시는 두 번째 아이. <laughs> One, two. <laughs> 두 번째 아이. 자, 이 아이는 자, 우리 저 영상에서 판매했던 캡틴 헤이. 자, 캡틴 헤이나 뭐 정야나 제 눈에는 뭐 똑같이 <laughs> 보이는데요. 자, 이거는 지금 자, 요 아이는 지금 우리 고객님 데려온 아이고요. 요 아이는 제가 10월 14일 날 식재해놨던 정야입니다. 요런 사이즈 식재했었죠. 근데 애가 좀 단단해졌죠. 아우, 이뻐졌네. 단단해지고. 얘가 좀 그 새꾸 나온 거랑 좀 그런 것만 고약하게 안 나오면 참 좋을 텐데. 자, 요렇게 지금 아가가 여기서 요런 데서 자, 요렇게 나오고 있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에이, 고약하게 이렇게 몸을 이렇게 엄마 몸을 뜯고 나오듯이 <laughs> 뚫고 나옵니다. 그래서 좀 밉긴 한데 그래도 아이 생긴 게 너무 예쁘니까. 그리고 얘는 이제 웃자람도 굉장히 심한 아이예요. 그래서 지금 키핑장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한여름에 8월 24일 날 식재해놨네요. 8월 24일 날 식재해놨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떼굴떼굴 조금 그렇게 이쁜 맛은 없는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오히려 더 살짝 더 묵은, 여기에 더 묵은 얼굴이에요. 똥똥하죠? 자, 그래서 제 아이 잘 크고 있다고 지금 보여드리고요. 자, 여기 이제 D 공방분 요것도 아까 그 민공방분이랑 같이 이제 전화로 주문을 해서 보관을 하셨던 우리 고객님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식재하신다고 요걸 다 이제 오셔서 다육이는 보시고 지금 고르신 거예요. 화분에 맞춰서 고르신 겁니다. 그래서 자, 하나씩 식재시켜. 이렇게. 아이 홍등 먼저 할게. 이게 홍등이 저희가 앞전에 팔았던 그 아이 10,000원짜리는 요 가운데 요만큼의 사이즈였죠. 얘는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 얘도 자, 한번 볼게요. 어이구, 얘는 그냥 얘는 저면을 시켰던 아이인가 보다. 앞전에 너무 쭈글쭈글 해가지고서 저면시켰던 아이고요. 자, 요거는 이제 흑진주. 요 아이는 아예 물을 안 줬네요. 요 아이는 아직 괜찮아요. 그래서 안 줬고, 요 아이는 어느 정도, 아, 요 아이도 살짝, 얘는 농장에서 아마 올 때 젖어 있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요. 자, 요렇게. 그래서 요 세 아이.
음, 이거는 아니 이걸로 하면 안 돼.
네. 그럼요. 이쁘죠. 어떤 거요?
이거 <laughs> 이런 걸로.
그게 많지 않을 텐데 그거뿐이지 않은가요?
아, 어,
그게 아니요, 그거 같은 집 거예요.
이거 같은 집 건데 이쁘지 않냐?
괜찮아요. 네, 같은 공방 거라 괜찮아요, 언니.
응.
그거는 요 아이가 어떨까요?
아, 아,
네, 엘사나 요거 방울복랑 어떨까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아,
왜냐면 이 집 거니까 또.
아.
네네네.
아니 이게 좀 더 높지 않나 싶어서.
높은데,
가격은 똑같은가요?
네, 비슷할 거예요.
어, 이거 이쁘네.
네네네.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언니 마음에 드는 걸로 하시면 되세요. 저쪽에 가면 그치요?
아, 여기서 갖고 왔어요. 네.
어디서요?
여기.
안 되는데요.
아, 알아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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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네, 아니, 안다고.
아니, 그거는 다른 분 건데.
알아. 아니, 아, 이거는, 알았어.
이것도. 나는 이게 지금 어디서 나왔나 했어요.
어, 알았어.
이거 아니에요.
갖다 놓을게.
다른 분 거. 예.
알았어. 갖다 놓을게.
<laughs> 깜짝이야.
아니, 여기 있어서 이뻐서.
<laughs> 잠깐만요. 제가 언니 예쁜 거 좀 이따가 제가 그 샘플 온 게 있거든요. 그거 보여드릴게. 그거는 다른 언니가 맞춰놓은 거. 그거 보관 찾으러 오실 거. <laughs> 화분이 예쁘니까 눈에 띄시니까 이제 바구니에 넣어놓은 거야. 자, 그것도 D 공방분이에요. 참 좋아하세요. 가볍고 이 키핑장에서나 이렇게 베란다 걸이대에서 쓰시기 좋아서 참 들어오면 여기 D 공방분, 뭐 수기분 막 다 여기 거는 <laughs> 전부 다 그냥 완판이에요. 선생님들이 이제 혼자 만드시는 <laughs> 선생님들이라 두 분 다 많은 수량이 되질 않아 갖고.
꽃이 빨간 것도 있는 것 같아서.
네네. 그것도 그건 저기서 가져오신 거죠?
네, 저기.
네네. 그거는 괜찮아요. 그거는 바구니 안 들어있는 거.
음.
네. 자, 요렇게.
아니, 이 꽃도 이쁜 것 같아서.
네네네. 하세요. 자, 요렇게 정야 같은 경우는 요렇게 못되게 이게 약간 목대 갖고 망가진 것처럼 요런 게 그 뭐랄까 묵어간다 그래야 되나? 목대 자체가 조금 꺼무틱틱 하면서 꼭 어떻게 보면 고사가 일어나고 있는 듯한 그런 목대를 하고 있어요. 네. 자, 요렇게 들어놓고 맥두가리도 그렇고 이런 종류 아이들이 샤포테도 그렇고 조금 목대가 못되게 생겼죠, 목대가. 자, 요렇게 요 정도만 털면 될 것 같아요. 뿌리는 요 상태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얘도 지금 아가가 여기저기서 지금 막 꽃대랑 같이 올라오네요. 이 꽃대 색깔을 보시면, 자, 꽃대가 핑크, 밝은 핑크잖아요. 얘 색감, 이 캡틴에이나 정야가 물이 들면 요 꽃대 같은 요런 색감이 나와요. 하고요. 자, 요렇게 이렇게 많이 젖었죠? 얘는 아마 거의 한 일주일 다 됐을 거예요. 우리 실장님이 저면시켜 놓은 지 일주일 정도 된 아이예요. 하도 말라갖고 그냥 쭈글쭈글하고 있어서 아마 우리 실장님이 저면시켜 줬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서 오메오메 우리 짝꿍 막 뒤에서 살림을 하고 있네. 자, 이렇게. 자, 털었고요. 또 그 다음에 아이고, 확실히 이렇게 다 말라가지고서 이렇게 흙이, 요런 흙이 말랑말랑하니 만지기도 좋고 우리 위험하지도 않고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 참 요렇게 말려서 하시는 게 참 좋기는 해요. 요런 식으로. 금방 털죠? <laughs> 말려져 있으니까 조심할 것도 없고 하니까 금방 털어버리고, 얘가 뿌리 자체가 참 심기 편하게 돼 있네요. 이렇게 목대 딱 이런 애들도 까망이 이런 애들도요. 저는 이런 애들 그냥 이 목대 살려서 이 목대가 쭉 올라와서 그렇게 한번 길러보고 싶어요. 저 그래서 요즘 막 목대 이제 길게 <laughs> 나오는 거. <laughs> 그러니까 얘는 목대가 나오는 애가 아니고 밑에를 자꾸 잘라주는 아이인데 잘라서 주저앉히고 그런 아이들이 거의 많아요. 이런 종류 애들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요즘은 막 창도 이제 목대 있는 아이를 좀 목대 있게끔 키워보고 싶고요. 좀 그래서 일부러 목대 나와라 그러고 막 잘라주고 그래요. 제가 그 입장을 좀 잘라서 일부러.
저기 앉아있어요. 좋을 것 같아요. 문 닫고. 그리고 뜨뜻하니 이거. 잘했어요? 아니, 아직까지 씻는 중이에요?
아이고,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언니.
아, 그래요?
<laughs> 언니 식자하시면서 그래야.
네.
자, 요렇게 놓고.
요걸로 할까? 사장님 요걸로 할까?
네, 그러세요. 요거 하세요.
한번 봐.
아, 예, 빨간색이 들어가도 이쁜데.
아니, 저 빼고 하나. 아니, 저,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렇게 들어가야 되나?
그렇죠.
아.
예.
아.
아주 구멍도 여기 뒤 공방분은 진짜 시원시원하게 뚫어놔갖고. 그래서 언니 키핑장에서 물 언제 주고 안 주셨어요? 언제?
아, 저는 저기 다 주고 이제 엔저 가면서 조금씩 주라 그래서 하고 이제 거기는 이렇게 한 분기도 잘 안 틀고 막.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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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풍기는 이제 그 사장님들마다 다 틀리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그래요. 이제 사장님하고 잘 상의를 해보세요.
네.
자, 이렇게.
그래서 언니 키핑장 가서 아이들 이뻐지니까 좋아요?
네.
<laughs>
너무 이뻐졌어.
그죠? 집에서 기를 때하고 완전 틀리죠?
완전히 틀려.
네가 이런 색감이 낫니? 할 정도로, 그죠? 맞아요. 그걸 어쩔 거야, 그렇게 이뻐지는 거.
그러니까 너무 이뻐. 진짜. 아,
예쁘다니까요.
너무 이뻐.
예쁘네. 이 흑진주가요. 글쎄요, 저는 얘를 저번에도 한번 식재를 하긴 했는데 얘가 약간 부드러운 여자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이 라인 자체가 정말 한엽스러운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냥 이쁜, 이쁜 아가씨 같아. <laughs> 저 요즘 그렇게 젊고 이쁜 아가씨들 보면 아들을 둘 데리고 있어서 그런지. 아, 예쁘다. 아니, 너무 예쁜데 이거 잘 골라오셨는데요. 완전 물건도 잘 고르셔. 전 이 시간이 참 좋아요. 춥지만 않으면.
네, 그러시겠네요.
제 자유 시간이에요. <laughs> 오밤중까지 분갈이를 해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있나. 그냥 전 이 시간이 참 행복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우, 저도 자리가 없어요. 언니도 자리 없죠, 이제.
아니, 여기 뭐 키핑장 여기 하나 생기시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 누구니까?
<laughs>
아, 좋은데?
거기 거의 다 차버렸어요.
아,
벌써 이미 우리, 기존에 기다리고 계신 분들, 그분들 때문에 해놓은 거예요.
아, 다, 음, 음,
저희. 그래서 제가 요즘 막 공사한다 그랬잖아요. 예.
아, 괜찮을 때 내가 오면서, 아우, 여기 생겼네.
예, 거기는 다, 예, 다 쳤어요.
아,
기다리고 계신, 그러니까 공사도 끝나기 전에 다 쳤어요. <laughs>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한 거의 1, 2년씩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아, 아,
집에서 이제 기르다 도저히 안 되시니까. 그래서, 그래도 또 다행히 안 들어가시고, 예, 예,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리고 그 사장님, 제가 지금 한 거를 집에다가 좀 놔두면 안 되죠? 집에, 아, 아니, 아니, 지금 베란다 아니고 그냥 거실에.
네, 집에 베란다에서 키우셨잖아요. 거실은 안 돼요.
안 돼? 지금, 아니, 아니, 잠시 놔뒀다가 갖고 가도 되냐고.
예, 잠깐은 괜찮으세요.
아, 한 일주일 정도 있다 갖고 가면 안 되나?
적응 기간, 일절. 근데요, 제 생각에는요, 자, 아니요, 사무실이 아니라요.
네. 어, 사무실이 날 것 같아. 아, 아니, 아니.
왜요? 무슨 일이 있으세요? 제 생각에는요.
어,
자, 우리 지금 하우스에서 같은 지금 같은 온도차잖아요.
어, 어, 어. 아, 아, 아.
그래서 제 생각에는 따뜻한 데 있다가 갑자기 가면 또 애들이 예, 냉해라는 걸 입을 수도 있고요.
아, 맞아, 맞아. 아, 아. 아, 그러면 지금, 아,
저는 그냥 바로 갔으면 좋겠는데 언니가 베란다에서 기르시면 베란다에 있는 건 괜찮아요.
네, 예, 예.
베란다에 있다가 그 키핑장 쪽으로 가면 괜찮아요. 온도가 거의 비슷하니까.
아, 그러면 돼. 예, 예. 아니면 지금 막바로 사무실로 가려고.
근데
사무실 온도가 여기하고 비슷해.
아, 그래요?
예.
시원하구나.
안에는 뜨거운데 이렇게 요만큼 라인이 해가 들어오고 창문이 두 개 있어서 우리 신랑이 갔을 때는 좀 환기 좀 시키고 이렇게 하고 하면은 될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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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가 지금 여기하고 비슷할 것 같아서 갖다 놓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추운가 봐요. 사무실인데.
아니, 아니. 이게 요거보다는 더 조금 따뜻한 편이라고.
따뜻하면 안 돼. 아, 예.
그러니까 이중으로 돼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갖다 놨는데
예. 예. 언니 설마 얘네들 따뜻해야 된다 생각하는 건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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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예, 예, 예.
아니죠? 난 지금 혼자 듣다가 좀, 그죠?
아니야. 따뜻하면 안 되죠. 예.
뭐 이거를 하루 이틀 기른 게 아니신데 갑자기 나 그런 생각이 <laughs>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아 지금 당장 네, 네. 그건 아니죠. 예.
그래서 키핑장 계시는데 설마. 근데 웬만하면은요, 비슷한 환경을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아,
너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 따뜻한 데 있다가 갑자기, 네.
음, 네, 맞아. 그럼 죽더라고요. 난도 내가 그냥 서늘한 데서 막 저거서 안 돼서 신문지를 이렇게 갖고 놓은 거는 괜찮은데 내가 안에 들여놓은 거는 기온 차이가 나니까 죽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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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도 시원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 여름에 그 전에 꽃장사 할 때요. 여름에 너무 농장에 다니다가 너무 더우면 난집에 들어가요. 일부러요. 난집은 시원하거든요.
맞아.
<laughs> 저 그랬었어요. 근데 일단은 그 키핑장에 언니 금방 찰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아니 지금 자리가 없어요.
<laughs> 자리가 없을 거예요. 맞아요. 자리가 없다니까. 이게 사다 보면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어. 얘가 그거 이제
언니 이게 너무 이쁘잖아요. 아, 감동이야.
근데 요거보다 이 분홍이 낫나?
네.
아, 아, 그러니까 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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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핑크가 없잖아요. 걔는 연두고요. 여기 노랑이 겹치잖아요. 그리고 얘 핑크가 어울리잖아요, 지금. 얘가 조금,
걔가 낫다 그랬죠? 얘는 도로 갖다 놓.
네, 걔는 일자잖아요.
그러니까 갖다 놓으려고.
얘가 나을 것 같은데요.
예, 예, 맞아요.
제 생각에는. 네.
아, 이 캡틴에이랑 정야가 물이 들면 딱 새색시 볼때기 같아.
우리 친척들은 내가 네. 아우, 캡틴이 너무 이쁜 것 같아. <laughs> 진짜 이뻐.
새색시 볼차가.
근데 아까 그 네모난 거 그거 리본도 이뻐.
네. 예쁜데 없어요.
아, 하나도?
걔는 완판이에요.
아, 그러니까 하나도 없어. 걔는?
저기 사무실에 그 샘플, 우리 실장님한테 그 샘플 하나 있는 거 한번 보여달라.
그 샘플 하나 뭐 이거 그 리본 달라고. 아니, 네, 리본, 예. 핑크색이야.
언니 이 화분하고 찰떡인데요?
아, 이쁘다, 얘는. 아,
아이들이 찰떡이에요. 얘도 지금 밑에서 아가가 나오고 <laughs> 있어갖고. 아이, 얘는 아가가 언니 좀 고약하게 나오는데요.
네.
그리고 얘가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 아, 아.
자, 이 꽃대 지금 핑크색 있잖아요. 이 꽃대 핑크색이 이 아이 색깔이에요.
네.
나중에.
아,
예뻐요. 근데 지금 꽃대가 이 정도 올라와 있으면 언니, 얘가 이제 어디서 조금 더 올라오는 시기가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때 따주셔야지 지금 막 따려고 애쓰시면 안 돼요.
네.
그러다 상처 나거나 하면은 아이 망가질 수 있어요. 얼굴 그 바이러스 먹어요, 언니.
네.
꽃대 따실 때도 조심조심 잘 따셔야 돼요.
추워, 거기 들어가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일로 와. 괜찮아. 당신은 사무실에서 얘만 봐도 좋겠다. 스트레스 받을 때 얘를 딱 보고 그래. 아, 너무 이쁘다.
근데 사무실에 너무 오래 있으면 망가져요.
아니, 안 망가져. 거기는 딱 키우기가 좋겠어.
네.
창문이 다 이만한 게 두 개가 딱 그 다이를 사다 놨어요, 이거.
네. 아, 시원하게?
하나. 아니, 요만한 걸 신랑이 사다 놔갖고, 딱 여름은 바람 살살 들어오고,
예. 다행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D 공방분에 요렇게 우리 고객님 지금 미리 골라 놓으셨던 화분이세요. 요렇게 우리 고객님들도 이제 저한테 아, 저거 품절됐다더니 있다고 그러. 이분은
미리 맡겨놨던 겁니다.
골라서 <laughs> 저한테 골라서 저 갈게요 사장님 하고 보관해 달라고 하셨던 거예요.
맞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요. 요 아이. 자, 우리 언니 요거 궁금하다 그랬죠?
예, 예, 예.
요거 그냥 균제예요.
아,
균제를 제가 이렇게 심을 때 저 애 스트레스 받게 막 머리 잡고 막 흔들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살짝 위에다 이렇게 뿌려주는 거고, 자, 내가 얘를 이제 한참 있다가 얘가 이렇게 좀 쭈글쭈글 한 아이들이 있으면은 요 수분감으로도요, 이 아이가 입이 좀 펴져요.
아, 네. 아, 아.
그래서 살짝 뿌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우리 고객님들 궁금하실 텐데 <gasps> 내려오니까 이쁘네. 너무 이쁘네. 이거 어떡할 거야. 세상에 세상에. 자리 좀 바꿔봐 니네 둘이.
맞아.
자, 네가 가운데로 가고.
네. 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아유 또. 자, 아유 이뻐.
어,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너무 예뻐. 얘네들 봐. 자, 이쪽은 흑진주고요. 요 아이 흑진주고요. 진짜 여자 여자 하니. 네, 실장님 퇴근하십니다.
네.
<laughs> 잘 가.
안녕히 가세요.
자, 그리고 여기는 캡틴에이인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요 꽃 물었죠. 요 핑크색. 요 꽃 색깔이 나중에 이 아이의 색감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제 얼굴만 좀 삐뚤어지게 막 저 사이에서 막 엄마 얼굴 진짜 망가뜨리면서만 안 나오면 진짜 착한 아이인데. 그리고 얘는 이제 물을 조금 많이 주시는 분들은 웃자람이 좀 심해요. 그래서 집에서는 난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박하게 마사를 많이 섞어서, 어떤 분은 진짜 얘를 마사에다만 <laughs> 심어 놓으세요. 그런 분도 있으세요. 너무 웃자라니까. 얘는 진짜 공기 중에 습도만으로도 웃자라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조금 집에서는 까딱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환경이 안 되면은요. 그리고 이 아이는 홍등 요즘 가격 착해졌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조금 큰 사이즈인데요. 예쁘지 않나요? 아이고 기특해라. 너무너무 예뻐요. <gasps> 너무 예쁜데요. 자, 제 거는 옆에서 되니까 참 칙칙해 보이네. 이건 제 건 <laughs> 정야예요. 참 칙칙해 보이네. 너희들이 칙칙해 보이기는 참말로. 얘 같은 경우는 8월 24일 날 식재해놨던 아이인데 요렇게 이제 괜찮아지고 있고요. 이 아이는 10월 14일 날 심었던 정야. 자, 우리 언니 이제 키핑장에서 잘 키우실 겁니다. 자, 언니 이거 뿌리 안 끊었으니까요.
네.
일주일 있다가 물 조금씩 한 모금씩이라도 먹이셔야 돼요.
네.
마사가 한 요 정도 딱 젓는 정도 있잖아요.
네.
그 정도로 살짝씩 먹이세요. 그것도 위에서 먹이지 말고 가에다가 주세요.
네.
찬물은 그렇게 주시면 되세요.
네.
네. 오늘도 지금 이제 어두컴컴해지네요. 전 이런 시간을 <laughs> 되게 좋아하는데요. 춥지만 않으면요. 자, 우리 구임들도 요 이쁜 아이들 보면서 힐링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